동생아,
제가 오늘 진 겁니까, 형님?
딱 분위기 보면 모르겠어?
아, 나한테 부채를 주고 어, 인혁 형님에게는 의자를 주시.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예.
덥다. 좀 부채질 좀 해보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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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이놈!
어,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너 목숨이 몇 개느냐? 목이 마르니까
음료수, 음료수 준비하겠습니다. 이거 꺾이거든요.
사람 죽이는 거 아니냐고 이거는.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앞에 음료수 있잖아요, 좀.
아, 아, 이름이 적혀있네요, 형님.
네, 숫자 읽어서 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써 있는 게 뭔가 있는 것 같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깐만.
왜?
일단 이게 내 거긴 한데요, 형님.
그렇죠, 그렇죠.
뭐 드시겠어요?
저는 제 이름 써진 거 먹어야죠.
아.
제가 살짝 맡아봤거든요, 방금.
아, 아, 형님 덕분에 또 이렇게 맛있는 음료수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고맙습니다.
네.
맛있는데?
그래요?
응. 생각보다 나쁜 사람들이 아니네.
음, 음!
아, 이렇게 주시는 거였어요?
승!
우승자인 우리 인혁 형님에게 카라비너 증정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찍으세요.
볼게요, 볼게요, 볼게요. 자.
안다다시
우와! 대박 사건!
왜 그걸 더 훔쳐가요?
아, 죄송해요.
선생님. 아, 선생님, 두 개야.
이야, 두 개야, 심지어 두, 두 개!
<clears throat> 야무지게 껴주세요.
대박이다. 저번 편이 페스티벌 룩이었죠?
페스티벌 룩.
좀 사실 졌다고 생각을 잘 안 했거든요. 왜냐면 댓글이 페스티벌은 역시 정혁이지 이런 댓글을 많이 봤거든요.
너무 정혁 씨한테 어울리는 옷이지 않았나.
그래, 어휴, 모내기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오늘 또 어떻게 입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잘 들어요. 팁을 알려드릴 테니까.
아, 네, 형님.
<laughs> 더운 계절에 맞게 반바지를 입었고 또 위에는 요즘 유행하고 있죠.
네네.
니트 베스트를 입어서 깔끔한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니트 베스트. 아, 요즘에 이렇게 니트 베스트를 연출하는 게 정말 뭔가 꾸안꾸인 것 같아요. 네.
캐주얼하면서도 포멀한 느낌도 낼 수 있고.
그냥 뭔가 이거 하나 때문에 완성이 되는 느낌? 제가 입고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긴팔에 반바지.
저번 주부터 자꾸 색깔이 겹쳐요. 정혁 씨.
아, 죄송합니다, 형님. 거기다가 옥스퍼드스러운 운동화.
어, 깔끔한 스타일.
그냥 끝나죠, 여기서는. 깔끔한 스타일이죠. 오늘 형님이 그래도 이기셨는데 그래도 미션 또 주제 받아야죠.
아, 그럼
네, 오늘의 미션.
여름맞이 내 맘대로 바캉스 룩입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있네요.
근데 네.
내 맘대로.
저희가 개별 미션을 준비했어요.
개별 미션? 분위기가 엄청 많은데?
어?
오늘 지금 보니까 제 옷이랑 좀 컬러가 좀 맞는 친구랑 해볼게요.
어? 오.
비비드한 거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로 갈게요.
그러면 저는 오늘
네네. <laughs> 열 시 뉴욕 호텔 루프탑 바 나홀로 오성급 호캉스 flex! 드레스 코드는 스마트 캐주얼이라 적혀있네요.
스마트 캐주얼. 어. 아, 혹시 뉴욕 가보셨어요?
오케이. 아, 안 가봤어요.
제가 이제 뉴욕 출신이다 보니까 약간 팁을 좀 드리자면 어, 반바지를 입고 못 들어갑니다.
어. 어, 네. 아, 진짜요?
네, 셔츠를 입거나 셋업을 해야 돼요.
셋업? 바로 옷을.
아, 말 바로 해요. <laughs> 슬쩍 봤잖아요.
좀 봤어요. 미안해요.
프로 몸 돌려주세요.
근데 수트가 없는데? 그럼 좋아요.
괜찮아요. 멋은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개츠비 느낌 있죠?
개츠비? 아, 이거?
아, 개츠비, 개츠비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아, 개츠비 느낌.
아. 타임, 밤 열 시. 방콕 카오산로드 클럽.
그냥 인혁이 건데 이거?
Club in the club.
아니.
절친 삼 인방과 우정여행, 인스타 사진 백 장 찍을 생각에 대흥분 상태.
오케이, 지금부터 대형모사다. Let's go!
Yes!
어, 야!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주세요. 어떤 미니게임인지. 고기를 못 잡으면은 옷을 고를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야, 맞네. 어종이 많아.
어장, 어장이 좋네요, 여기가.
그러니까 서서 하는데 여기까지는 허용.
서서 해야 돼? 무릎 안 구부리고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그러면 구십 도까지는 허용. 안녕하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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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오유, 오유. 아니, 이거 자석이 다 왜 땅을 보고 있니? 어서 정혁 한 마리 잡았다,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다 봤어, 봤어. 나 봤어, 방금 봤어. 아니, 죄송합니다. 아유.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꼬였잖아요.
같이 해, 일단 같이 해. 너가 하래, 빨리 하라고, 너 거 해. 가, 가, 가.
오케이.
내 거 먼저 따볼게.
아! 아, 진짜 이거 안 돼, 안 돼.
네, 이 분 사십팔 초고 삼 분. 야, 내가 그렇게 훔쳐왔는데도 너 많이 잡았더라고.
나 많이 잡았네?
얄미워서 내가 좀 가져왔었어.
그래?
어, 좀 그렇게 했었어. 음. 옷 고르는 시간이 왔는데 오늘 주제가 약간 바뀐 것 같아.
티피오에 맞게.
서로 어떻게 보면은 다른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옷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색다른 모습. 아.
일단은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느낌이 딱 왔어, 나는. 여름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치렁치렁 할 수 있는 것들로 포인트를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시계부터 해서 팔찌랑 목걸이, necklace 같이 챙겨갈게요.
더워, 더워. 일단 더워요. 오! 이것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네, 이 셔츠도. 고민스럽네.
오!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여자 옷이다.
오, 셋업, 분명히 셋업이라 얘기했지.
나한테 맞나? 오, 귀여워.
오, 좀 골랐어요? 어, 고양이 너무 귀엽다.
정혁 씨, 정혁, 정혁 씨 고양, 좋아하는 고양이.
와, 이거, 이거 근데 만약에 뉴욕 가면 어떻게 돼? 이렇게 입고 가면? No cat 이러면?
아니야, 이거 되는데.
아, 이거 돼요?
네.
아, 아.
<laughs> 바지 이쁘다. 오, 귀엽다.
오 초? 아, 나 오 초예요? 아, 네. <laughs> 끝났습니다.
어, 팔찌, 팔찌. 팔찌, 팔찌. 네.
어, 맛있다, 이거.
아, 나 충분히, 나 된 것 같아.
근데 액세서리는 좀 골랐어요?
네, 액세서리도 넣었어요. 어, 시계.
오, 나 이거밖에 안 써. <laughs>
정혁한테 가방 왜 주셨어요?
그냥 고독 아니에요, 이 정도.
물고기 훔치고 지금 시계 훔치고.
아, 인혁 씨, 진짜 깜짝 놀랍니다.
네.
오늘 다른 모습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정혁을 봤다? It's you? It's you, artist boy? 얘기 나올 정도로.
포장이 너무 심한 게 불안한가 봐, 많이.
<laughs> No!
친구, 친구, 많이 불안한가 봐.
No!
이번에 이거 내가 이기면은 끝이야.
승부는 끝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알죠?
약간 끝까지 간다. 응? 깨지겠네. <laughs>
우리 한번 바캉스룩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한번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가시죠.
가보자고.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네, 끝까지 가.
클럽이에요, 여기? 어. 결을 높게 못 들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춤춰야지. 정혁 씨.
아, 그럼 알았어. 아, 그럼 알았어. 여덟 시까지 진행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어, 네. 네. 또, 아짜. 아. 왜요? 이건 아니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멋있어서 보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바캉스룩을 한번 이렇게 연출해봤는데요. 어우, 야, 이거 인혁 씨 되게 오늘 좀 파격적으로 좀 입은 것 같은데.
제가 방콕은 안 가봤지만 방콕의 느낌을 한번 내보기 위해서 조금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네네. 네네.
그 번화가잖아요, 클럽.
음.
좀 돋보일 수 있게 패턴이 있는 상의를 입어봤고, 바지가 또 얇은 코튼 소재의 바지예요.
네네. 아, 예.
약간 시원한 소재로 어, 덥지 않습니다.
네. 음.
동남아 가면 뭐 하겠습니까? 수영, 방수가 되는 워터프루프라고 하죠.
블랙인데 그 안에는 그린 컬러가 좀 섞여 있어가지고 지금 연출하신 룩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나올 것 같은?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가 또 있어요. 목걸이 있어요. 아니 또 음, 손이 빨라 이렇게.
근데 조금 약간 심심한 게 휴양지 가면은 뭔가 모자라든지 선글라스라든지 아니면 가방 같은 게 좀 필요하지 않나.
모자 좋죠. 가방 같은 것도 되게 좋죠. 출국, 출국할 때 이거 입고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공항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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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붙여주시라고요.
이렇게. 나 방콕 들어왔어.
이게 아니고 요렇게 하세요. 할 거면은 선서로 하세요.
모자.
선서.
선서.
그렇죠. 선서로 하세요. 야, 모자는 걸쳐있는 듯한 느낌으로 지금 옷이랑도 잘 어울리는 컬러거든요.
여행 왔다, 놀러 왔다.
어, 지금 딱 약간 그런 느낌이 훨씬 더 드는 느낌이에요.
호캉스 왔다. 정혁 씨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스마트 캐주얼하게 좀 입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셋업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저도 티비에서 아니면 영화에서 많이 보는 그런 착장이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사람을 섹시하게 만드는 그런 아이템들인 것 같아요.
어, 확실히, 확실히 또 이미지가 굉장히 바뀌었어요, 정혁 씨, 그죠?
네, 맞아요. 너무 이러고 있으면 솔직히 약간 좀 격식 차리는 느낌이잖아요. 이럴 때 좀 가볍게 벗어주면서 친구들이랑 이제 놀 준비가 딱 됐다. 재킷을 벗게 되면 캐주얼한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들게 되고 심심할 것 같아서 실버 액세서리를 해가지고 좀 맞춰봤어요.
네.
저는 좀 되게 캐주얼하고 키치하게 많이 입었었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내가 방콕에 간다면은 난 진짜 별 생각 없이 그냥 딱 이것만 고를 것 같아요.
오케이.
못 참을 것 같거든요.
또 집사님 나오셨네, 집사님.
나 지금 이거 너무 입고 싶잖아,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거, 이거 보세요.
아, 내가 방콕을 갈게 그냥 차라리.
그럴래? 어.
안녕하세요.
어, 바로 왔어.
어디로 타면 돼요? 서핑 어디로 가면 돼요?
파도 오늘 없어요, 오늘.
아, 화도 없어요.
아, 오늘 안 맞아요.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어제 왔어야 되는데.
저 이거 입으니까 인혁 씨 카오산로드의 그 절친 같지 않아요? 그때 되면 넌 이거 입어야 된다, 알지? 바지.
음.
이렇게 다니는 거야, 우리 친구처럼.
음, 음.
친구. 헤이, 프렌드! 그러면서 그러다가 길 가다가 이걸 누가 이렇게 했어. 그럼 그 사람 친구 절친이 되는 거야.
야, 그럼 친구 삼 인방 됐네.
야, 너 내 친구다! 바로 체크, let's go, let's go!
거네.
이렇게 하는 거죠. 바캉스룩을 저희 걸 했는데 우리가 또 이제 해야 할 시간이 있죠.
그렇죠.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와줘야죠, 정혁 씨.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이게 제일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귀엽지 않아요?
그래요, 그렇긴 해요. 아니, 진짜 좋아요. 오야, 모자 이게 귀엽네. 샌들이 되게 편한 게 있네. 이거 입어야지. 어, 커플로. 저는 이렇게 가볍게
네. 아, 어떻게 하셨는지.
저와 같이 비슷한 색깔의 신발 하고 더우니까 선캡, 햇빛을 가려줄 수 있는.
선캡. 뭔가 나는 여기서 심심할 수 있으니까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컬러가 살짝 결이 좀 같이 있는 팔찌 같은 걸 한다든가.
음, 어, 네네. 어, 좋은데요?
네.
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요것들이 좀 같이 있으면 좋지 않나.
네, 잘 봤습니다.
네. 그럼 이런 건 혹시 <laughs> 요렇게
네. 아이씨.
잘하는 거 같이 잘하게 해가지고. 음,
이거를 어떻게 입냐면 밑에 이제 핫팬츠나 청바지 이렇게 넣어 입는 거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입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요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자, 티피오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laughs> 열 시 오 성급 호텔의 라운지 바.
음. 라운지 바. 아, 근데 또 이런 느낌도 좀 좋은 것 같아, 나는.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고.
어우, 괜찮아요.
제 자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나 추워.
오빠 추워하면 이렇게 따뜻하게 back hug로.
어, 볼드한 이런 목걸이도 괜-, 이거 아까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볼드한 거요?
네, 여기. 네.
실버로 볼드한 거. 좀 더 시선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스타일링 한 게 좀 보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신발 같은 경우에는 가볍게 이렇게 연출해 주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투표할 시간을 가져봐야겠죠. 방콕 카오산 로드의 이 룩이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명, 두 명.
어? <laughs> 잠깐만요.
어? 두 명이라고요?
아, 뉴욕에서 저와 함께 데이트하실 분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나와 데이트하고 싶으신 분들. 두 분이 남성분께서 제가 그냥 입으면 끝나는 게 좀 재미가 없잖아요.
왜 인기 많아? 룩북 한번 찍으러 가셔야죠.
네, 그 현장에서 몰입을 해가지고 여기는 방콕, 저는 뉴욕에 한번 찾아가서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Oh, how do you, you want to pose?
You are, you are so rude.
Nude?
어.
Okay.
Chin down, chin down, please.
Chin down. So, chin?
Chin, chin. Chin, chin down.
Chin.
아, 오케이.
Chin down. Oh, hey, you is a picture very photographer. It's good.
<laughs> Give me thousand dollar.
Sorry, I don't speak English, but you is pay one money, one dollar.
One money? One dollar?
Yeah.
Is it my tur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your turn. Yeah, oh. Good. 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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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풀 파티, 풀 파티.
One, two, three, four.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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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이 시간이 제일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필을 얼만큼 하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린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죠. 정혁 씨는 아마 이게 많이 좀 위태롭잖아요. 지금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음. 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 형님 먼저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어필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 마, 존.
마존.
여기는 아마존이 아니고요. 방콕에 있는 클럽을 갈 겁니다. 겨드랑이 젖지 않습니다.
겨드랑이 펴지 않습니다, 저.
아, 겨드랑이 펴지 않습니다. 조심하시고 데오도란트 꼭 바르시고 저와 같은 룩으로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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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어, 조지.
조지 한국말 할 수 있어?
아, 야, 야. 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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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똑똑한 친구구나.
내 옷이 너무 괜찮다고? 아, 지금 바캉스로 당장 오라고? 아, 루프탑 바? 이 룩을 입는다면 어떤 파티든 간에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조하나? 오케이, thank you. 자, 티피오에 맞는 착장을 여러분들의 댓글로 투표를 받고 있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한테 추첨을 통해서 정말로 이 옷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많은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패피 형님들 마지막 회차는 연말에 다시 만난다고 하니까요. 그때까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연말에 다시 만나요. 그럼 뭐다? 패피 형님이에요! 해봐, 해봐. 아니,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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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하지 마. 아, 한번 왜?
아, 아, 도와줄게. 패피 형님입니다!
아, 하지 말라고.
아, 이러면 안 보이잖아. 안 보이잖아.
하지 말라고.
패피 형님입니다.
하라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인형을 뽑아주세요. 나 노력 많이 해. 지금 겨드랑이.
아.